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주님들 정말 우리가 생각하고 싶지 않았던 일들이 결국 벌어지게 됐고 그로 인해 정말 제가 상상도 하지 못할 만큼 심려가 상당하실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자, 일단 이번 일에 대해서 모두가 아시겠지만 25년 3월 20일 범양건영이 외부 감사인으로부터 감사 의견 거절을 받게 되었고 그만큼 회계감사에 심각한 문제가 발생이 되면서 상장 폐지 사유가 발생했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물론 지난 4월 10일이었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범양건영 측에서 주권 상장 폐지 관련 이의 신청서를 제출을 했고 이와 관련해서 한국거래소 측은 유가증권시장 상장 규정에 따라 개선 기간을 부여할지 등을 결정할 예정인데요. 자, 정말 어처구니 없는 일이 아닐 수가 없는데 그렇다면 대체 어쩌다가 이 같은 상황이 벌어지게 된 건지 제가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고자 순서대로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일단 작년 24년 범양건영의 재무 상태를 돌아본다면 매출액은 1,013억 원, 영업손실이 382억 원, 그리고 당기순손실이 463억 원이었죠. 자, 그만큼 당기순 손실이 어마어마하게 컸기 때문에 심각한 상태였다고 볼 수가 있겠고, 그리고 23년도에도 공격적인 투자로 인해 적자였던 것은 사실이지만 24년 들어서 손실폭이 4배 가까이 커졌고 아무래도 신규 사업 투자와 높아진 금리로 인한 이자 비용 부담 그리고 사업 실현 실패가 복합적으로 영향을 미쳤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게다가 원가 상승에 따른 수익성 악화와 더불어서 급격한 부채 비율 상승도 크게 작용을 할 수밖에 없었는데 23년 부채 비율이 210%로 비교적 준수했던 것과는 달리 24년 말 기준 거의 500% 가까운 부채 비율을 기록하면서 예견된 일이라는 의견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여기다가 책임 준공 기한을 지키지 못해서 자그마치 1,000억 원이 넘는 채무를 떠안으면서 직격탄에 맞은 것으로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건 앞으로 어떻게 될지 이 부분인데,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이의 신청서를 이미 제출했기 때문에 한국거래소는 기업심사위원회를 열어서 다음 중 하나의 결정을 하게 되는데요. 첫 번째로는 개선 기간을 최대 1년까지 부여할 수가 있겠죠. 이 경우에는 개선 기간 동안 거래 정지는 유지가 되고 범양건영 측에서 회계 투명성을 개선하고 자금 확보 등 자구 노력 후에 재감사를 진행해 적정을 받아내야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입에도 담기 싫은 말이지만 상장 폐지가 확정되는 결정을 할 수도 있겠죠. 이 말이 뭐냐면 이 신청 자체를 받아들이지 않고 곧바로 상장 폐지 절차로 간다는 건데, 그럴 경우에는 10일간 가격 제한이 없는 마지막 정리매매에 들어가게 되고 이후에 코스피에서 완전히 퇴출이 되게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고 우리가 여기서 손 놓고 있을 수만은 없겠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범양건영의 소액 주주님들께서 관리 종목 지정 해제를 요구하는 국민청원을 진행하고 계신 상황인데요. 물론 감사 의견을 적정으로 받아내기 위한 명백한 의견을 제출한다는 게 정말 어려운 일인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희망의 불씨를 살리기 위해서는 청원을 통해 5만 명의 동의를 얻어야 하는 상황이고, 동의를 얻을 경우에 상임위원회로 회부가 될 것이고, 또한 청원 참여율이 높을 경우 이슈가 부각되면서 거래소나 금융당국 역시나 이의 재개에 대한 신중한 검토를 진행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동참을 해주셔야 하는 부분인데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직접 나섰는데 아무래도 대부분 생업과 학업, 가사 일들로 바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주주님들을 대신해 도와드리고자 범양건영 주주 소통 채널을 개설해 운영하면서 여러분들의 의견을 모두 모아 청원뿐만 아니라 거래소 측에 집단 성명을 제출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인데요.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범양건영의 거래정지와 상장 폐지 관련 사안들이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도 실시간으로 전해드리고 있고, 이미 입장하신 분들만 자그마치 1000분을 돌파하신 상황이며 그래도 아직까지 힘이 부족합니다. 자, 여러분들 참여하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한데요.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죠. 010-9822-4887번, 010-9822번에 4887번 해당 번호로 제 개인 번호인 만큼 늦은 밤, 새벽 혹은 주말도 전혀 관계없이 범양이라고 딱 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을 통해 한 분도 빠짐없이 100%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청원뿐만 아니라 집단 성명 그리고 범양건영의 실시간 사항들에 대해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빠르게 입장하셔서 지금과 같이 개인 투자자로서 홀로 헤쳐나가기 어려운 이 같은 상황에 저를 비롯한 수많은 범양건영 주주님들과 함께 힘을 모아 헤쳐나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모두 참여하셨을 것으로 믿고 여러분들 제가 영상 서두에 다음 주부터 급등이 예상되는 추천주 한 종목을 소개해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그렇다면 그 종목은 과연 어떤 종목일까요? 자, 해서 제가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비공개 정보들을 바탕으로 한 반도체 관련주 안에서 세력들의 장기 매집이 예상이 되어 바로 일주일 뒤인 다음 주부터 급등이 예상이 되는 추천주 한 종목을 바로 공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최근 들어서 미국의 엔비디아가 이 AI 반도체 소재 그리고 HBM과 관련해 엄청난 행보를 보이고 있고, 그와 동시에 아시아 벤처기업을 통째로 사들인 등 적극적인 인수합병 전략을 가져가고 있는데요. 해당 기업의 경우 제가 무려 3년 전부터 기업 탐방을 비롯해 최근 관련 외국계 기업 조사를 위해서 미국 출장까지 다녀온 결과 엔비디아가 AI 반도체 소재 기판과 관련된 공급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 기업의 특허권을 사들이는 것뿐만 아니라 직접 인수까지 추진하고 있다는 소문이 끊임없이 들려오고 있는데요. 자, 실제로 차트를 보시면 무려 10년간의 세력 매집이 예상되는 차트 흐름에 최근 들어 마지막 매집 움직임을 보여줌과 동시에 일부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상단 매물대를 체크하는 모습까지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어 상승이 머지 않았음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매집 기간이 길수록 그 폭발력은 막강할 수밖에 없고 현재 시장 또한 상당히 불안정한 만큼 시장의 모든 수급이 해당 종목에 집중될 것으로 예상이 되며 관련주로 과거 급등 흐름이 나왔던 한미반도체 그리고 자람테크놀로지를 오히려 크게 뛰어넘는 자그마치 5연속 상한가를 비롯해 최종 목표가까지 1000% 이상의 역대급 수익률이 예상이 되는 종목인데요. 다만 말 그대로 세력 매집이 예상되는 종목인 만큼 제가 영상을 통해 공개를 할 시 수급이 꼬임과 동시에 세력들의 이탈 가능성이 있는 만큼 해당 영상이 공개된 뒤에 정확히 일주일간 문자 주신 분들에 한해 모두 무료로 공유해드리고자 하는데요. 정말 제가 단돈 10원이라도 금전적인 얘기를 꺼낸다면 그 즉시 차단하셔도 좋습니다. 자, 이 종목 받아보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한데요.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죠. 010-9822-4887번, 010-9822번에 4887번 해당 번호로 제 개인 번호인 만큼 늦은 밤, 새벽 혹은 주말도 전혀 관계없이 급등이라고 딱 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마찬가지로 그 어떠한 대가도 없이 모두 무료로 해당 종목명과 매수단가 및 목표가까지 답장을 통해서 정확하게 공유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급등 흐름이 나오기 전에 한 발 빠르게 문자 주셔서 25년 한 해 국내 시장 최고의 상승률을 기록할 해당 급등주를 통해서 지금과 같이 어려운 시장 꼭 한번 극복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 텐데요. 제가 여러분들께 바라는 유일한 대가가 있죠. 바로 구독, 좋아요, 댓글입니다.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는 부분인 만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 인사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